법승.
청화 큰스님 박물관을 비롯해서 다섯 여동을 어, 이번에 이제 신축할 예정입니다. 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어, 큰 스님의 법향이 온 도량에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어, 잘 완공하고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묵언과 장좌불와 등 철저한 수행자의 삶을 통해 큰 울림을 남긴 청화대종사. 일본 유학을 다녀와 고향에 법당과 공부방을 만들고 아이들을 직접 가르친 스승이었습니다. 특히 일반인들도 일상 속 염불 수행을 통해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는 스님의 말씀은 아직도 불자들 가슴속에 남아 있습니다.
우리 범부가 사선정에 그냥, 그냥 비약적으로 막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점점 닦아가다가 닦아가다가 이제 어느 정도 기초가 돼야 이제 사선정 들어가는데, 그래도 하여튼 우리가 성불이 길이니까 여러분들이 신심이 사무쳐서 비약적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청화 스님의 사상과 정신이 깃든 무안군 운남면 해운사 일대를 성역화하는 불사가 지난 이십육 일 기공식을 갖고 드디어 첫 삽을 떴습니다. 이천십팔 년 추진위원회가 설립된 지 사 년 만입니다.
모두 뜻을 합해서 이렇게 큰 불사를 어, 계획을 하고 시작하게 된 점에 대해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 원만한 불사 회향을 통해서 이 세상이 밝아지는 좋은 계기가 되길 어, 바라면서.
종교를 떠나 지역 출신 인물을 선양하고 관광객 유치를 위해 이 사업을 지원한 김산군수도 참석해 축하했습니다.
어제 비가 많이 온다 그래서 걱정이. 종교를 초월해서 초월해서 성공할 수 있도록 저희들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이러한 사업들이 정말 훌륭하게 마무리가 아니라 계속해서 성역화까지 갈 수 있도록 저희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불사를 위해 총 사업비 오십삼억 원이 투입될 예정이며 내년 개관을 목표로 기념관과 명상관 등의 건축물이 조성됩니다. 또 삼만 평 규모의 해운사 일대를 종합 정비해 역사와 문화가 함께하는 국제적인 힐링타운으로 꾸밀 방침입니다. 낙후된 지역을 발전시키고 스님의 법향을 기리기 위해 사찰과 주민들이 힘을 모아 추진한 청화스님 성역화 사업. 무안군 운남면 일대가 프랑스 플럼빌리지에 버금가는 세계적인 힐링타운으로 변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꽃송이 피어오르니 만나라 연대음이 신랑생의 구루하에 무향기 만두니도 마음마다 연꽃 피어 사마의 성진 못해 모두 다 사라지고 이름은 곡동하라. 연화장 세로세 연꽃이여 연꽃이여 아름다워라 내 마음 연꽃같이 영원히 피어나리. 중생의 무명번뇌 시간 되어오며 한없이 쌓이어서 원래 정령이 전하네. 연꽃에 피어나고 던진 곳을 깨워서 깨끗고 더럽고 가까이 아니하고 자신의 본래 마음 그대로 지켜주네. 아, 연꽃이여 연꽃이여 아름다워라 내 마음 연꽃같이 영원히 피어나리.